자왈 구지어 인의면 무악야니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진실로 인에 뜻하면 악함이 없다. 구는 성야라. 지자는 심지소지야라. 기심이 성제어 인이면 즉 필무위약지사일이라. 구는 진실로이다. 이 구자는 만일구가 있는데 한 만일구가 제가 볼 때 한 70%, 그리고 진실로라는 것도 20, 30%가 됩니다. 뜻이라는 것은 마음이 가는 바이다. 뜻지자하고 갈지자가 음이 비슷해서 연관이 돼요. 마음이 학문에 가 있으면 그것이 바로 학문에 뜻한 겁니다. 그 마음이 진실로 인에 있으면 반드시 악을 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양시왈 구지어 인이라도 미필무 과거야라. 연이 우약즉 무인이라. 양시가 말하였다. 진실로 인에 뜻하더라도 반드시 과거가 없지는 못하다. 과자는 잘못하다, 지나치다 뜻이거든요. 거자는 행동거지. 에? 잘못된 일이 없지는 못하다. 그러나 악을 하는 것은 없다. 과자와 악은, 과는 무의식적으로 하는 것이고 악은 고의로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끌고 가다가 잘못해서 남을 부상을 입혔으면 과실치상이라고 그래요. 과실치상. 근데 악자는 고의로 사람을 받아서 쓰러지게 하고 다치게 했으면 그건 악이죠. 이렇게 인의 뜻을 하면은 반드시 그 사람이 잘못된 일이 없지는 않다. 이 들것자가 행동 일이에요. 그러나 악을 하는 일은 없다.